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피 전문기업 랩씨앤씨의 임미선입니다.
랩씨앤씨의 정다은입니다.
다니 오늘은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좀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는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하잖아요. 에스프레소를 아주 맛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오늘 저희가 즐겨 마시는 방법에 대해 전수해 드릴게요. 다은님, 저희가 엄청 많은 카페에 지금 납품을 원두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가장 인기 있는 저희 제품 뭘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기도 하는 아가피아 블렌드라고 합니다.
네, 다니 아가피아 제일 좋아하세요?
네, 모르셨나 봐요.
아, 잘 알죠.
<laughs>
왜 좋아하세요, 근데? <laughs>
아가피아, 저는 고소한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정말 고소한 커피의 대명사.
응?
네, 다크하지도 않고 정말 고소하고 편안하게 데일리로 먹기에 너무 좋은 커피이고, 그리고 또 저는 실장님이 아가피아로 라떼 만들어 주셨었잖아요.
응?
그 맛을 잊을 수 없어요.
그쵸. 제가 또 정말 기깔나게 에스프레소랑 라떼를 추출을 해드리죠.
맞습니다.
오늘도 아주 맛있는 에스프레소 선보여드릴게요. 저희 보통 카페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레시피가 뭐 카페마다 다 레시피가 다르긴 하지만 보통 원두를 18g dosing해서 25초에서 30초에, 그리고 에스프레소는 한 40g, 그리고 좀 많이 추출하시는 경우에 50g, 이렇게 제일 많이 에스프레소를 추출하시는데요. 저희는 오늘 조금 더 updosing해서 아이엠에스 바스켓에 18.5g dosing할 거고요. 추출 시간은 좀 천천히. 왜 그렇게 하냐면 단맛을 조금 더 표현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달콤한 에스프레소, 하지만 에스프레소 양은 조금 짧게 추출해서 후미가 클린하면서도 bitterness가 적은 아주 매력적인 에스프레소를 선보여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laughs> 우선은 아이엠에스 바스켓 사용할 거고요. 단맛이 중요하기 때문에 원두의 분쇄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분쇄도는 1.5 할게요. 오, 벌써 막 엄청 고소한 향이.
저희 커피 엄청 많이 tasting 해보시고 다들 아가피아에 정착하시잖아요.
맞아요. 납품 1위. <laughs>
<laughs> 신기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커피.
고소한 아몬드 향.
아몬드?
네.
되게 잘 볶인 아몬드 느낌이 나요. 그죠?
네, 진짜 갓 로스팅된 아몬드 향. 그리고 헤이즐넛 향도 있는 것 같고.
맞아요. 정말 명확하게 헤이즐넛의 그런 향미가 매력적인 커피예요. 저도 한번. 그리고 약간 브라운 슈가 느낌 나지 않아요?
맞아요. 설탕 향이 났어요.
그죠? 달콤한 그런 향. 자, 18.5g dosing할 거고요. 오, 딱 맞췄네요.
오, 대박.
와.
<laughs>
정말 아가피아 라떼도 진짜 맛있어요. 에스프레소를 조금 짧게 추출하시고 양을 우유도 조금 넣어서 플랫 화이트처럼 즐겨보시면은 정말 감칠맛도 나고 단맛도 좋은 라떼 즐기실 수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가피아는 라떼 꼭 해 드셔보셔야 돼요. <laughs>
다님 제가 해드린 거 드셔보셨죠?
진짜 맛있어요. 반했다니까요. <laughs> 이게 고소한 맛도 있는데 그 헤이즐넛 라떼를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시럽이 안 들어가도 헤이즐넛 향이 너무나 명확해서 정말 맛있게 라떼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라떼는 에스프레소의 그 단맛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맛이 좋은 에스프레소를 꼭 추출로 표현하셔야 됩니다. 지금 아가피아 에스프레소 추출됐고요. 한번 향 맡아보시겠어요?
아까 전에는 저는 설탕 향이 견과류의 향보다는 낮았거든요. 근데 에스프레소로는 설탕 향이 더 짙어요. 그리고 약간 더 산뜻한 향미가 나요.
오. 정말 그 잘 볶인 그런 견과류 느낌 엄청 고소한 향이 나네요.
깔려 있는데 고소함이 이렇게 있는.
추출 레시피 같은 경우 18.5g에 23초에 40g 추출했습니다.
먹어도 될까요?
당연하죠.
오, 바디감이 펑!
<laughs> 저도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네. 단맛이 진짜 좋아요.
이거 라떼로 먹고 싶다.
네.
단맛.
이거 라떼로 먹고 싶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 후미에 약간 설탕 구운 것처럼 그 단향이 lingering하게 이렇게 이어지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산미가 없지 않아요. 이렇게 딱 삼키고 나서 목을 이렇게 탁 치는 달콤함이랑 화사한 산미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저희는 updosing에서 평소에 사용하시는 것보다 조금 updosing해서 향미랑 이렇게 다님께서 말씀하신 산미를 좀 더 표현하는 커피를 저희가 추구해요. 네. 그런 것들이 좀 더 고품질의 스페셜티를 표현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레시피를 많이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카페에서나 아니면은 뭐 홈바리스타 분들도 사용하시는 원두에 비해 조금 더 0.5g 정도 updosing을 하시고 분쇄도를 살짝 쪼이셔서 좀 더 달콤한 에스프레소를 즐겨보세요. 그러면은 원래 느껴졌던 과일이나 견과류의 느낌에서 조금 더 잘 익은 그러한 향미들이 표현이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라떼로도 즐겨보시면 아주 맛있으실 거예요. 아가피아, 네. 조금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 네, 다니 뭐 하시고 싶은 말 있어요?
오렌지.
오렌지, 나 오렌지 느껴진다고? <laughs> 그 말이 하시고 싶었구나. 네.
진짜 오렌지.
네, 오렌지. 여러분, 아가피아 에스프레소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